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상청 날씨터치큐의 김은지입니다. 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쾌청한 맑은 날씨를 보였습니다. 한글날인 내일은 전국에 가끔 구름 많겠는데요. 구일에서 십일 밤사이 비가 내리고 이후 추워지겠습니다. 자세한 날씨는 일기도와 모식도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구일 화요일 오전 예상 일기도 보시면 우리나라 부근에 고기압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내일 우리나라는 이 고기압 가장자리에 들어 전국에 가끔 구름이 많겠고요. 이후 기압골의 영향을 차차 받겠습니다. 구일에서 십일 사이 모식도를 보시면 저기압이 위치해 있습니다. 저기압 주변으로 불룩 튀어나온 부분이 기압골인데요. 우리나라는 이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회전하는 특징이 있어 북서쪽 지역부터 비구름대가 만들어지겠습니다. 구일 밤부터 십일 오전 사이에는 경기 북부를 시작으로 서쪽 지방과 경상 일부 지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오후부터는 중국 북부 지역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차차 맑아지겠고요. 활동 시간대에는 대체로 구름이 많겠습니다. 구일과 십일 기온을 비교한 분포도인데요. 모레는 비가 그친 후 기압골 후면으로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유입되면서 낮 기온이 평년보다 오 도에서 육 도가량 낮겠습니다. 바람도 강하게 불어 체감온도는 더욱 쌀쌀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건강관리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 밤부터 서해상에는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이 높게 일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내일까지 동해안은 너울로 인한 높은 물결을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당분간 남해안과 서해안은 천문조에 의해 바닷물의 높이가 높은 기간이니 저지대에서는 만조시 침수 피해 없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날씨터치큐였습니다.